안녕하세요. 삼성서울병원 뇌졸중센터입니다. 지금부터 뇌동맥류 코일 색전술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뇌동맥류 코일 색전술은 개두술을 하지 않고 특수합금으로 만들어진 코일을 뇌혈관 조영술과 같은 방법으로 뇌동맥류 속에 미세 백금 코일을 채워서 동맥류를 없애는 방법입니다. 뇌동맥류 코일 색전술을 위한 입원 전 주의사항입니다. 먼저 색조 화장, 손, 발톱 매니큐어, 젤 네일, 피어싱은 반드시 제거 후 입원하셔야 합니다. 반드시 직계가족 일 인을 동반해주세요. 동의서 작성 시 보호자와 함께 설명을 듣게 됩니다. 퇴원 시 처방받은 항혈전제를 매일 일 회 한 알씩 입원일 포함 시술 칠 일 전부터 복용해주세요. 정확히 복용하지 않으면 시술이 취소될 수 있으니 반드시 안내해드린 날짜에 맞춰 복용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뇌동맥류 코일 색전술의 입원 당일 안내입니다. 시술 전날 뇌혈관 조영술과 중재 시술 동의서를 작성합니다. 이때 뇌동맥류 위치 및 전반적인 시술 과정에 대한 설명을 들으실 수 있으며 동의서 작성 시 직계가족 일 인을 동반해야 합니다. 또한 시술 후 뇌졸중 전문 치료실로 이동하게 되므로 치료실 입실 동의서를 받게 되며 전신마취 예정으로 마취동의서도 작성하게 됩니다. 시술 시 사타구니를 통해 카테터를 삽입함으로 병동에서 제공하는 제모 크림을 이용해 양쪽 사타구니 부위를 제모합니다. 주로 오른쪽 사타구니를 통해 시술하나 진입이 어려울 시 왼쪽으로 시술할 수 있으므로 양쪽 모두 제모합니다. 제모 전 먼저 알레르기 유무 확인을 위해 팔 안쪽에 크림을 소량 바르고 십 분 뒤 피부 반응을 확인해 주세요. 이상이 없을 시 양쪽 사타구니에 적용하면 됩니다. 맥박이 느껴지는 곳을 중심으로 영 점 이 밀리미터 두께로 직경 십 센티미터 이상 펴 바르고 십에서 이십 분 뒤 씻어내세요. 시술 시 조영제 투여 및 응급 상황에 대비하기 위해 왼쪽 팔에 굵은 주사바늘을 삽입합니다. 정맥 주사를 잡은 뒤 바늘이 굵어 욱신거리거나 찌르는 느낌 등 일시적으로 불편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불편함이 지속될 경우 의료진에게 말씀해주세요. 주사는 퇴원 전 투약이 종료되면 제거합니다. 처방에 따라 혈액 검사를 시행하며 필요시 엑스레이 등 추가 검사가 진행될 수 있습니다.
담당 간호사가 양쪽 발등의 맥박을 표시합니다. 이는 시술 시 카테터가 사타구니 동맥을 통해 들어가기 때문에 시술 전후 말초 순환을 비교하기 위함입니다. 시술 시 전신마취를 시행하며 이때 전신 근육이 이완되는데 섭취한 음식물이나 물이 위장에 남아있는 경우 폐로 흡인되어 폐렴과 같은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예방적으로 금식을 해야 하며 예상되는 시술 시간이 있으나 시술 과정에 따라 시간이 변경될 수 있으므로 본인의 순서와 관계없이 자정부터 물 포함 모든 음식의 섭취를 금합니다. 다음은 뇌동맥류 코일 색전술 시술일에 대한 안내입니다. 뇌동맥류 코일 색전술은 다음과 같은 과정으로 진행됩니다. 전날 삽입한 주사바늘에 위 보호제 등 수액을 연결합니다. 수액 연결 전 속옷은 미리 벗어주세요. 의료진의 판단하에 필요한 경구약만 소량의 물과 함께 섭취할 수 있습니다. 필요한 경우 항혈전제 복용 전 항혈전제 약물 반응 검사를 재시행합니다. 전신마취 예정으로 소변줄 삽입이 필요합니다. 여자 환자의 경우 시술 전에 소변줄 삽입을 하게 되며 남자 환자의 경우 시술실 이동 후 삽입하게 됩니다. 소변줄 삽입 전 속옷을 벗어주세요. 시술실에서 연락이 오면 속옷을 모두 벗고 환자복만 입은 채 눕는 차를 이용하여 본관 일 층 혈관조영실로 이동합니다. 시술 소요 시간은 약 세 시간에서 네 시간이나 환자 상태에 따라 변경될 수 있습니다. 시술이 끝날 때까지 보호자는 병원 내에서 대기해 주세요. 시술 전 일반 병실로 입원한 경우 시술 후 전문 치료실로 이동하게 되므로 미리 짐을 정리해 놓습니다. 뇌졸중 전문 치료실이란 뇌혈관 질환 발생의 급성기나 뇌혈관 질환의 시술 및 수술 후 집중 관찰 및 관리가 필요한 경우 입실하는 병실입니다. 시술 후 약 하루 동안 뇌졸중 전문 치료실에서 모니터하게 됩니다. 시술 후 결과는 뇌졸중 전문 치료실 입실 후 첫 퇴진 시 듣게 됩니다. 다음은 뇌동맥류 코일 색전술의 시술 당일, 시술 후에 대한 안내입니다. 뇌동맥류 코일 색전술 시술 직후에는 다음과 같은 과정으로 진행됩니다.
시술 후 병실로 복귀하면 시술 부위에 모래주머니를 올려놓고 네 시간 동안 누운 자세를 유지합니다. 약 네 시간 후 담당 간호사가 지혈 상태를 확인하여 지혈이 완료되면 침대 안에서 움직일 수 있으나 앉는 자세까지만 가능합니다. 시술 후 혈전 생성 예방을 위해 이십사 시간 동안 항응고제를 주입하게 됩니다. 이때 일정한 혈중 농도를 유지하기 위해 네 시간마다 피검사를 시행합니다. 주사가 주입되는 기계는 절대 임의로 조작하지 마세요. 시술 후 장음이 회복되면 음식물 섭취가 가능합니다. 담당 간호사 확인 후 물, 죽, 밥 순서로 섭취하게 됩니다. 전신마취로 인해 시술 후 목이 아플 수 있으며 미지근한 물로 목을 헹궈내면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시술 및 침상 안정으로 인해 허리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필요시 진통제 투여가 가능합니다. 시술 시 카테터가 들어간 사타구니 주위로 따뜻한 느낌이나 붓는 느낌이 있을 때, 시술한 다리에 감각 이상이 있을 때 간호사에게 즉시 알립니다. 다음은 뇌동맥류 코일 색전술의 시술 다음 날에 대한 안내입니다. 뇌동맥류 코일 색전술 시술 다음 날에는 다음과 같은 과정으로 진행됩니다. 시술 후 이상이 없을 경우 소변줄은 오전 일찍 제거합니다. 소변줄을 제거하고 자가 배뇨한 후 소변 색깔을 확인해 주시고 혈뇨가 있을 경우 담당 간호사에게 알려주세요. 오전 일찍 담당 간호사가 시술 부위를 소독하며 상처를 확인합니다. 이후 추가적인 소독은 필요 없으며 소독 후 이틀 뒤부터는 드레싱을 제거한 뒤 샤워가 가능합니다. 소변줄 제거 후 가볍게 걷기 운동이 가능합니다. 운동 시 넘어지지 않도록 주의하며 보호자와 함께 이동하세요. 시술 후 발생할 수 있는 합병증을 확인하기 위해 머리와 가슴 엑스레이 검사 및 필요시 머리 mri 검사를 시행합니다. 시술 후부터 주입 중이던 항응고제는 투여 이십사 시간 경과 후 중단합니다. 시술 후 특이 사항이 없을 시 일반 병실로 이동하거나 퇴원하게 됩니다. 병실 상황에 따라 뇌졸중 전문 치료실에서 퇴원할 수도 있습니다. 일반 병실로 이동이 결정되면 간호사 안내에 따라 이동하며 이동 시간은 배정된 병실에 따라 결정됩니다. 담당 의사의 치료 계획에 따라 일반 병실 이동 없이 항응고제 중단 후 퇴원도 가능합니다.
다음은 뇌동맥류 코일 색전술 시술 후 퇴원일에 대한 안내입니다. 담당 의사의 치료 계획에 따라 시술 후 일에서 이 일째 결과를 확인하고 이상이 없을 시 퇴원을 진행하게 됩니다. 퇴원이 결정되면 간호사의 안내에 따라주세요. 보통 퇴원은 오전 열 시 이전에 완료되며 시술 후 일 일째 퇴원하는 경우 항응고제 중단 시간에 맞춰 퇴원하게 됩니다. 퇴원 후 일상생활이 가능하며 외래 일정에 맞춰 방문하세요. 식사는 평소처럼 드시면 되는데 조영제 배출을 위해 시술 후 이에서 삼 일 동안 이 리터 이상의 수분을 섭취하셔야 합니다. 시술 후 두통이 지속될 수 있으며 퇴원약으로 진통제를 처방해드리니 필요시 진통제를 복용해주세요. 전신마취로 인해 발생한 목 통증은 따뜻한 물 또는 가글액으로 가글하면 호전에 도움이 됩니다. 시술 부위는 퇴원 후 추가로 소독할 필요 없습니다. 샤워는 시술 이 일 후부터 가능합니다. 시술 부위의 불편감은 수일 후 호전되며 자전거 타기, 윗몸 일으키기, 양반다리 등 사타구니를 많이 사용하는 활동은 일주일간 삼가셔야 합니다. 퇴원 후 다음 날부터 평소 지내던 대로 일상생활이 가능합니다. 단, 힘든 등산이나 외상 가능성이 있는 운동은 자제해주세요. 퇴원 시 챙겨드린 약은 임의로 변경 및 중단하지 마시고 변경이 필요한 경우 외래에서 담당 의사와 상의 후 결정합니다. 항혈전제 복용 시 출혈 위험이 있습니다. 평소 부드러운 칫솔을 사용하고 전기 면도기 사용 시 외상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보통 한 달 뒤 외래를 방문하지만 환자 치료 계획에 따라 변경될 수 있습니다. 퇴원 후 정해진 일정에 맞춰 방문해 주시고 필요시 외래 방문 전 검사가 진행될 수 있습니다. 시술 후 처음 외래는 시술 후 상태 확인을 위한 것으로 일정 변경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뇌혈관 코일 색전술 입원 과정에 대해 안내드렸습니다. 이 영상이 수술을 이해하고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삼성서울병원은 환자 여러분의 빠른 쾌유와 건강한 삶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